천백삼십팔 회차 로또 복권 자동 일 목요일 몰아보기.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로또 성지명당입니다. 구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 여덟 시 이십이 분이고요. 저는 이제 로또를 사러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게 가는 동안 뭔가 맨날 같은 얘기만 반복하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한번 뉴스를, 아, 센서 소리가 크네요. 뉴스를 읽어보는 랭킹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랭킹 뉴스고요. 운전 안전운전 하면서 이 행간만 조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일보부터 시작하네요. 다섯 시간 갇혔다 귀경차란 논길 안내한 내비게이션, 곽튜브 논란 일파만파, 교육부 광고, 김태호 예능의 불똥. 저는 뭐 개인적으로 곽튜브 별로 안 좋아했어요. 뭔가 그냥 별로더라고요. 취향이 애초부터 별로였는데, 애초부터 별로인 사람들은 꼭 나중에 가면 무슨 문제가 터지더라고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애초부터 호감이 안 가는 사람들은 뭔가가 있다. 물론 호감이 가더라도 문제가 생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양대 딥페이크, 어, 가해자의 반전, 형사, 형사보상금 달라. 오늘 출근 차량이 제법 많네요. 역시 이제 연휴가 끝나서 그런가 봐요. 성북구에, 성북, 서울 성북구에 떨어진 북한 쓰레기 풍선 불났다 아찔. 여기 한국 맞나? 시금치 한 단 만원, 배추 한 통 이만원. 월급은 그대로인데 이 물가는 뭐 한 두 배가 오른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그만큼 더 가난해졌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엠비씨 기사네요. 지지율 바닥인데 윤 대통령 김영사, 김여사 동반 해외 순방.
뭐 지지율이 뭐 일 위 일비 하지 않겠다 이런 말을 했다죠. 어, 민심을 잘 그럴 처지가 아닌 것 같은데, 문재인도 지지율 가장 낮았을 때가 사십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에, 아무쪼록 일을 추진할 때 좀 잘 추진해가지고 뭐 의료대란 이런 것처럼 뭐 피해가 안 가게 이렇게 일을 좀 유도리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도리도리 하지 말고. 내비 따라갔다가 논두렁 감옥 아까 나온 거고요. 미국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 하향했습니다. 경기 침체 선제 대응. 어제 미국 증시는 약간 혼조세였고요. 뭐 크게 오른 것도 없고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중간에 이제 움직임은 막 오르락을 크게 내리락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뭐 어제 미국 증시는 그랬습니다. 모델하우스 모형이 없던 기둥, 아, 모델하우스에는 없었는데 기둥이 생겼나봐요. 매매대금 돌려줘야 된다는 판결이 나왔나 보네요. 음료 보관대에서 남의 음료 홀짝홀짝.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건 뭐 동아일보 뉴스입니다. 추석이 왜 이래? 삼십팔 도. 내일 비온 뒤 시원해진다는 것 같은데요. 진짜 날씨가 이거 너무했습니다. 이거 추석이 연휴가 끝났는데 오늘도 덥다고 하고요. 비 올 때까지는 계속 덥다는 것 같습니다. 진짜 기후가 진짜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공삼공 나쁜 식습관 버리고 사십 대부터 근육량을 사수해야 한다. 뭐 의사 인터뷰한 것 같고요. 곽튜브 뉴스 뭐 사과했다고 합니다. 삐삐 폭탄, 이거 진짜 이것도 완전 레바논에서 그 삐삐를, 삐삐 같은 걸 문자 수신하는 이런 기기가 이제 있었나 봐요. 근데 거기에 폭탄을 대량으로 심어가지고 이게 터져가지고 열 명 정도 죽고 이천팔백 명, 거의 삼천 명 가깝게 다쳤거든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인지 참 영화보다 더 심각하죠. 병원 어린이 병원 찾은 윤, 여섯 살에 송편 먹었어. 이런 거 뭐 물어봤다고 하네요.
이런 의료 뭐 응급실 찾고 병원 갈 정도면 자기도 어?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알고 있는데 근본적인 해결을 하지 않습니다. 전공의들을 어떻게든 뭐 의사가 뭐 잘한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검찰들도 자기들 개혁할 때 뭐 땡깡 부리고 막 어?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의사들도 똑같죠. 자기 밥그릇 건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땡깡 부리는데 뭔가 좀 받아들일 수 있는 딜을 제시하고 이래야 되는데, 아이고 또 너무 제 의견 말하면 또 무슨 뭐 좌파네 뭐 이런 이런 소리 나올 수 있으니까 저는 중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잘하는 거 잘했다고 하고 못하는 거 못했다고 합니다. 저는 금투세는 금투세는 무조건 시행하면 안 된다고 보고요. 어쨌든 이제 중앙일보네요. 학생 때 교사 여덟 명 때려 죽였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영화 삼체 홍위병. 뭐 기내에서 먹지 마세요. 승무원만 아는 더러운 비밀. 뭐 기내식에 또 문제가 있나 봅니다. 어 이거 읽다 보니까 여기 로또빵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잠깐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여의도 한강. 한강에서 뭐 축제 했나 봅니다. 지진도 물은 폭발, 우크라 드론이 러시아 무기고 터트려서 주변이 이 점 오 정도 되는 지진이 관측됐다고 하고요. 땅이 흔들렸다는 소리죠. 음, 형이라는 박범계의 돌변, 윤 폭발시킨 그날의 훈시. 일단 여기까지 읽고요. 로또를 사러 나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일 등 복권을 추석 선물로 받았으면 하네요. 에이씨, 이, 이 로또집은 문을 열질 않습니다. 결국 또 다른 로또집으로 가야겠네요. 여기를 와서 계속 구매를 해주고 싶은데 안 그래도 제가 일부러 늦게 출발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덟 시 반인데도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물론 평균적으로 다른 로또 복권방들이 막 저도 대체적으로 몇 시 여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아 장사도 잘 안 되시고 의욕이 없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에, 안타깝네요. 솔직히 열 번 오면 다섯 번 정도는 헛걸음을 하는 느낌이거든요. 아, 다른 데로 가서 로또를 사야 됩니다. 자, 케이비에스 랭킹 뉴스네요. 동포 여러분, 일본은 항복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이건, 이건 무슨 뉴스일까요? 생방송 중 의자로 퍽, 브라질 시장 토론, 토론장에서 의자 체어샷을 했다고 하네요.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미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 서울 속 노원구 아파트 사백여 세대 정전, 블랙아웃인가요? 무선 호출기 이어 무전기도 연쇄 폭발, 유엔 국제법 위반이라고. 당연히 국제법 위반이죠. 이거를 누가 기획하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스라엘 측이라고 하거든요. 이쪽 헤즈볼라랑 레바논 측에서는 이스라엘 측이라고 하고 이스라엘은 침묵 중이라는데요. 뭐 미군도 이 일은 잘 모른다고 선긋기를 했고, 아, 네타냐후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나마 윤석열은 네타냐후보단 낫다. 전쟁만 안 일으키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댓글 많은 뉴스로 왔습니다. 매일경제. 결혼 못하면 명절에 이렇게 된다. 삼십 대 유튜버 홀로 즐겨. 어, 삼십 대 여자 유튜버. 근데 친척들 보기도 민망하고 그래서 혼자 있다고 하네요. 뭐 남자친구 있겠죠. 적당히 비쌌어야지. 이공삼공 빠져나가자 찬바람 부는 골프예요. 골프 뭐 옷이나 뭐 장비들이 비싸죠. 요새는 어, 싼 이런 뭐 프로야구나 뭐 프로축구나 가성비 좋은 것들이 지금은 잘 나가거든요.
속보, 윤 대통령 체코 원전 성공적으로 완수 확신. 뭐 자기가 하는 것처럼 하는데 기업인들이 하는 거죠. 대한민국 미래 정말 걱정된다. 일 년에 세 배 이상 늘어난 어쩌고저쩌고. 뭘까요? 뭐가 늘어났다는 걸까요? 응급실 뺑뺑이는 원래 있던 문제. 정부 올 추석 응급실 환자 어쩌고저쩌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가 원래 있었답니다. 뭐 아예 없진 않았겠지만 지금처럼 심각하진 않았겠죠. 뭐 이건 사람을 바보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사람 죽어나가는데 가짜뉴스라고 그러고, 예. 아주 그냥 환장, 환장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지율 총선 때 그렇게 지고도 정신 못 차리고. 아, 빅컷 했는데 엔비디아 이 퍼센트 하락했다고 하네요. 디지털 타임스입니다. 예비 신랑 쇼크. 결혼 전지에 여친에게 청약해둔 집 이자 같이 어쩌고저쩌고 내자고 뭐 이랬나 본데요. 이낙연 다리 차면 기운다. 이낙연은 이제 이재명이 뭐 몰락하기를 뭐 바라는 걸까요? 다리 차면 기운다. 논길에 차 수백 대 갇혀. 내비게이션이 말썽이었나 보네요. 일하는 한국 총리는 전북 최후의 보루, 쇼하는 한국 어쩌고저쩌고. 총리 보고 일, 일 열심히 하라는 것 같습니다. 시사저널로 넘어갈 건데요. 일단 도로 또 사러 가보겠습니다. 시사저널. 지지율 바닥 아래 지하실. 위기 탈출, 위기의 윤 탈출구는 어디에? 이런 보수 언론들도 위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진짜 정신 차려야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동 만원 주세요.
자동으로 만 원이요?
예.
네. 하면 만 원 되겠습니다.
예.
네, 만 원 받았고요.
수고하세요.
네.
이게 정말 좌우를 떠나서 현재 대한민국 대통령이고 시간도 아직 이 년이 남았거든요. 어쨌든 잘해야지 나라가 발전하고 국민들이 좋아지는 거고 그래야 되는 건데, 진짜 자칫 잘못해가지고 뭐 푸틴, 젤렌스키 이런 것처럼 나라가 전쟁터가 되면 큰일 납니다. 외교, 균형 외교라던가 정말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기를 바랍니다. 연일 의료위기 경고하는 한동훈, 국민 생명 더 위험해질까. 한동훈이 사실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도 요즘 뭐 하는 뭐 그걸 보면은 뭐 금투세 반대라던가 아니 의료대란 해가지고 윤석열하고 척을 좀 지면서까지도 할 말 하는 거 보면 그래도 똑똑은 하다라는 생각은 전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윤보다는 낫다, 한, 한동훈이가. 그나마 보수 쪽에서 음, 그래도 한동훈은 좀 깐족거리는 그런 느낌 빼면은 아직 좀 나이가 어려서 그럴 수도 있죠. 그래도 윤석열보다는 한 백 배는 나은 것 같습니다. 또 한동훈 어, 중재 의정 중 의사 정부 중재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윤이 말을 들어 처먹지 않잖아요. 청소년 에스엔에스 중독 심각, 메타, 인스타그램 뭐 이런 해외 이런 관련 뉴스인 것 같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 예전에 본 건데 이런 메타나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뭐 십 대부터는 이걸 계정을 만들 때 뭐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그랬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에스엔에스가 좀 부정적인 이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음, 제재 같은 게 점점 생기지 않나 싶습니다. 한동훈 별의 순간 이십 퍼센트 성적표. 한동훈이 이번에 지지율이 좀 빠졌다고 하죠. 이 정부 지지율이나 뭐 여당 지지율 빠지는 거랑 무관하지 않다고 보는데, 뭐 윤과 갈라서야 올까라고 또 시사저널 이 보수, 보수 언론에서 또 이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민주당 야당 입장에서는 윤석열이 못할수록 다음에 정권을 무조건 잡는 거거든요. 이 윤석열을 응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엠비씨 아까 본 거 지지율 바닥 어쩌고저쩌고 해외 순방, 그리고 오늘 또 채상병 특검 상정해서 또 하고, 이걸 또 윤석열은 또 거부권을 쓸 테고 왔다 갔다 메비우스의 띠처럼 돌고 있습니다. 정부 응급의료 일정 수준 유지, 뺑뺑이 사례는 원래 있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 의료가 아주 선진국 중에서도 되게 괜찮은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의사가 부족하니까 뭐 일이 되질 않습니다. 지금 내비게이션 뉴스, 박단 한동훈 대표와 소통한 적 없어. 어쩌고 저쩌고. 박단이 전 누군지도 모르겠습니다. 파이낸셜 뉴스입니다. 결혼 못하면 명절이 이렇게 된다 어쩌고 저쩌고. 삼십 대 여자 유튜브 조롱인가 어쩌고 저쩌고. 홍준표, 문재인 감옥 가면 좋겠지만 딸에게 돈 주는 걸 갖다가 수사하는 건 어쩌고 저쩌고 안 좋다. 진짜 유치하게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검찰들. 예. 이게 법의 잣대가 공정해야지. 누구는 명품백 동영상이 있어도 무혐의고, 누구는 막, 어? 쥐잡듯이 그냥, 어? 먼지 한 톨만 나와도 막 털어버리고. 이게 본인이 그렇게 당한다고 생각해보면 진짜 얼처구니가 없을 겁니다. 홍준표조차 이런 말 하고 있어요. 제가 뭐 이재명이 발언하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홍준표 씨도 적당히 좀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투연 서울광장 모인다. 금투세 폐지 촉구. 음, 금투세 폐지해야죠. 이나은 두둔 곽튜브 내가 경솔했다고 사과했습니다. 아이 뭐 이게 이나은 이것도 이나은이가 학교 폭력은 이게 음해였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그룹 내 왕따설은 이게 아직 있습니다. 이 멤버들끼리 뭐 사이 안 좋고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어쨌든 왕따 한 건 어느 정도 팩트인 것 같다.
그거에 관련해서 이제 이나은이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곽튜브가 그걸 괜히 약간 쉴드를 쳐주려고 하다가 본인이 쉴드로 쳐맞고 있죠. 전 애초에 뭐 곽튜브 이런 관심도 없었고. 그리고 빅맥 세트 배달 시켰다가 깜짝 무료 배달이라 시켰더니 뭐 배달 관련해서 뭐 배달비를 더 받아 먹었나 어쨌나 모르겠습니다. 뭐 랭킹 뉴스가 여기까지 있고요. 잠깐만요. 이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렸네요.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어, 오늘 하루 또 날 더운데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제 곧 비가 옵니다. 그때까지 더위 조심하시고 어, 일 등 꼭 되시고요. 감사합니다.